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욥기서 삼십삼 장은 새롭게 등장한 엘리후라는 사람이 욥을 향해 연설하는 내용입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이 인간의 말에 응답하시지 않고 침묵하고 있다는 욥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항상 말씀하시지만 인간이 그 말씀에 관심이 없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욥기서 삼십삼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이 뜻은 하나님은 매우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상황 속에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를 강조하는데, 첫째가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이 내용이 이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어집니다. 먼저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하나님은 사람이 잠잘 때 꿈이나 환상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하고 교만한 사람들의 꿈에 찾아가셔서 그들을 꿈속에서 경고하심으로 두렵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러한 내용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의 꿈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애굽에 있을 때 그 사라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못하게 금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마치 신인 양 교만해져 있을 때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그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그의 미래가 큰 나무에 밑둥이 잘려 그루터기만 남고 버려진 것처럼 너는 버려질 것이다 라고 하셨고, 일 년 후에 그는 정말 하나님이 꿈에서 나타나서 말씀하신 대로 버려짐으로 칠 년 동안 광인의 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잠을 잘 때 꿈이나 환상을 통해 나타나셔서 말씀하신다. 그런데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회개하고 악에서 떠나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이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십팔 절에서 사람의 혼은 히브리어로 네페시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목숨이란 뜻으로서 혼이 구덩이에 빠진다는 뜻은 목숨을 잃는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꿈을 통해 미리 경고하시는 이유는 목숨을 가져가시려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켜서 바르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엘리후는 이와 같이 첫째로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인간이 돌이키도록 말씀하는 분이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도 인간이 돌이키도록 말씀하신다. 그 내용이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병상에서 당하는 고통과 뼈가 쑤시는 아픔은 하나님의 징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징계의 목적 또한 그를 멸망시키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회개하고 악에서 떠나 돌이키게 하는데 목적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이십이 절에 그의 마음 또한 십팔 절에 나온 혼과 같은 의미로서 마음이 구덩이에 들어간다는 것은 목숨을 잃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그가 다시 살아나도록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로 얻었다 하시리라. 이 내용은 꿈을 보여주신 것과 같은 원리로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목적 또한 목숨을 가져가시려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돌려놓기 위해서다라고 엘리후는 주장합니다.
엘리후가 주장하고 있는 이 두 가지 이야기는 성경에서 늘 반복되는 이야기로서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러한 것들을 경험했고 간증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고난에 대해서 씨에스 루이스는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엘리후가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구약에 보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가기가 싫어서 그는 도망치기 위해 욥바의 항구로 내려가 다시스로 가는 배편을 구합니다. 다시스로 출항을 했는데 바다 한가운데서 큰 풍랑을 맞습니다. 이 풍랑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돌아오라라고 확성기와 같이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고난은 하나님의 두 번째 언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욥이 생명이 끊어질 것 같은 고난에 대해서 욥의 세 친구들이었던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은 고난의 원인을 찾는 것에 중심을 두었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등장한 람 종족 부스 사람 엘리후는 고난의 원인을 찾기보다 고난의 목적을 해석하는 데 중심을 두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친구들은 욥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것이다, 과거적인 해석을 하고 있다면, 엘리후는 죄인은 고난을 통해서 회개하고 새롭게 될 것이다, 미래적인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이야기의 공통 분모는 욥이 죄인이라는 가정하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기서를 읽었던 우리들은 욥이 당하는 고난의 원인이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침묵하시는 이유는 욥을 벌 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욥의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세 친구들, 새롭게 등장한 엘리후는 그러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아무리 자기의 지혜와 경험과 실력을 다 동원해도 결코 하나님의 뜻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새벽에 서로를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는 이유는 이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혜로 세상을 살아갈 수 없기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 가운데 그 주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삼십사 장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가로되. 분명히 엘리후는 욥에게 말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삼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욥은 인간의 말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욥은 삼십일 장에서 이미 자신의 모든 할 말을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엘리후의 연설이 네 번이나 반복해서 이어지는 동안 욥은 중간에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욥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깊은 신앙입니다. 욥은 처음엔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괴로워했습니다. 그런데 그 괴로움을 지나고 더 깊은 신앙으로 내려가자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사람들이 어떠한 말을 하던 그 말 속에서 정말 중요한 진리들을 따라 나아가며 주님의 뜻을 이뤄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다양하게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 다양함 속에 항상 꿈이라든가 환상이라든가 또는 그 외에 특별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밑바닥에서 침묵 가운데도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이것이 정말로 주님을 향한 신뢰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깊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